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함께 보시죠. 백 일 넘은 아가를 키우는 엄마입니다. 임신 때부터 시누가 사두고 거의 안 썼던 아기띠, 유모차 등등 가져다 주시겠다 하시고는 일 년이 다 돼가도록 말만 하시기에 그러려니 하고 다 좋은 걸로 선물 받기도 하고 사기도 했어요. 근데 아직까지도 말씀하시기에 좋은 거 선물 받았으니 안 주셔도 되신다 했는데 두 개씩 있으면 좋을 거라고 계속 말씀하시네요. 으. 시누이 아이가 일곱 살인데도요. 한두 번이면 그러려니 하는데 전화할 때마다 아기 보러 오실 때마다 말씀하세요. 아직까지 안 주시는 거 보면 없는 게 아닐까 싶네요. 이번엔 시조카 쓰던 여름 이불 좋은 거 있다고 가지고 오시겠다네요. 크크. 저희 이모가 크게 인견 이불 장사에서 세트로 이번에 보내주신다고 하셨다 했더니 이젠 여름 이불 갖다 줘야 하는데까지 추가되셨네요. 왜 그러시는 걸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. 사주기는 싫고 사돈이며 다른 사람들이 선물해줬다니 자기 체면이 구겨지는 것 같아서 딸한테 얻어다 주겠다, 여름 이불 가져다 주겠다 하며 그 자리 모면만 하는 겁니다. 실제 안 주는 거 기다리지도 말아요. 그냥 자기가 사돈 쪽에 지는 것 같아서 그러는 거니까. 님도 입으로만 효도해 보시죠. 왜? 여행 보내드려야 하는데, 뭐 사드려야 하는데, 아님 울 친정엄마 쓰시던 거 갖다 드려야 하는데. 해주기엔 애기용품은 비싸서 못 주겠고 말로만 줘야 하는데 하면서 생색내고 있네. 또 그런 말 나오면 그냥 살짝 풋 한번 해주세요. 양심이 있으면 느끼는 게 있겠죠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